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널K 뉴스입니다. 영국이나 일본, 미국 등이 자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지키는 데 보이는 모습을 보면 훈훈합니다. 북한에 억류되어 온 케네스 배 씨와 매튜 토드 밀러 씨가 전격 석방됐습니다. 북한에 억류되어 온 케네스 배 씨와 매튜 토드 밀러 씨는 지난 8일 오후 9시쯤 워싱턴주 맥코드 공군 기지에 도착한 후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배 씨는 이날 회견에서 자신의 석방과 관련해 오바마 대통령과 미 국무부 그리고 북한 정부에 감사를 표하고 억류기간 자신과 가족을 지지하고 힘을 준 사람들에게도 고맙다고 밝혔습니다. 오바마 대통령도 두 사람의 안전한 귀환에 매우 감사한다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국무부도 환영 성명을 통해 미국인 석방을 위해 이익 대표부로서 끊임없이 노력해온 스웨덴 정부를 비롯해 전 세계 우방에 감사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국무부 관리들은 배 씨와 밀러 씨를 석방하는 과정에서 북한에 지급한 대가는 없었다고 덧붙였습니다. 11월 4일 중간선거를 위해 휴회했던 미국 의회가 오는 13일 다시 개회합니다. 하지만 의회 일정상 임시 예산안 연장 안건 등 주요 입법 과제는 추수감사절 이후에 처리될 전망입니다. 박민기 기자가 보도합니다.
Time we've seen Washington at its best and at its worst.
11월 4일 중간선거로 인해 약 2개월간 휴회했던 미국 의회가 오는 13일 다시 개회합니다.
Extraordinary hardships, replaced on the uninsured, who live every day just one accident to lose your health insurance too.
이번 회기는 내년 1월 새 의회의 임기 시작 전인 올해 연말까지만 가동되는 레임덕 회기로 현행 임시 예산안 연장과 예산 부수 법안인 국방수권 법안 등을 처리하게 될 계획입니다.
More and more Americans pay their premiums over the that it concerns more than material things.
뿐만 아니라 민주공화 양당은 11월 선거에서 당선된 정치 신인들을 대상으로 한 오리엔테이션을 포함 각 당의 새 지도부 선출을 위한 선거를 실시합니다. 의회 전문지 더 힐에 따르면 양당 모두 오는 14일에 상원 선거를 하며 하원 공화당은 14일, 민주당은 18일에 각각 선거를 한다고 밝혔습니다.
Out of work Americans is to create jobs and grow.
민주공화 양당이 지도부 구성 이후 로레타 린치 새 법무장관 지명자 인준안 등에 대한 논의를 할 것이라고 합의한 가운데 공화당은 현재 상원 다수당인 민주당이 레임덕 회기를 이용해
Them, helping to spark a movement for change the course of this country. The daughter of
Head.
린치 지명자 인준안을 졸속으로 처리하려 한다며 이 안건을 내년 초로 연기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And to my beloved office, the Eastern District of New York, my profession, it has been a joy. It has been an honor, and I will.
인준안 처리를 내년 초 자당 주도의 새 상원 회기에서 하자는 공화당과 올해 안에 마무리 짓자는 민주당 간의 마찰이 예상됩니다.
represented to American leadership. In their minds,
채널K 뉴스 박민기입니다.
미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인터넷 통신망의 중립성, 이른바 망 중립성 논란과 관련해 오바마 대통령은 오늘 성명을 통해 망 중립성을 보호할 최대한 강력한 규정을 만들겠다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금홍기 기자입니다.
Ever since the internet was created, it's been organized around basic principles of openness, fairness, and freedom.
오바마 대통령은 인터넷 서비스 공급 업체가 온라인 상거래에서 승자와 패자를 선택하도록 할 수 없다며 연방통신위원회에 이같이 요구했다고 밝혔습니다.
There are no gatekeepers deciding which sites you get to access. There are no toll roads on the get to access.
오바마 대통령은 인터넷 서비스 공급 업체가 합법 콘텐츠를 차단해서는 안 되고 콘텐츠 종류에 따른 전송 속도의 차별이 없어야 한다는 것 등 4가지 기본 원칙을 연방통신위원회에 요구했다고 덧붙였습니다.
There are no toll roads on the information superhighway. This set of principles, the idea of net neutrality, has unleashed the power of the internet and given innovators the chance to thrive. That's why I'm laying out a plan to keep the internet free and open. And that's why I'm urging the Federal Communications Commission to do everything they can to protect net neutrality for everyone.
미국에서는 케이블 TV 인터넷 사업자가 자사의 통신망을 이용한 다른 회사의 인터넷 전화 서비스에 제한을 두는 등 인터넷 서비스 공급 업체의 차별 사례가 나타나기 시작하자 연방통신위원회는 2011년 발표한 개방 인터넷 규칙을 통해 망 중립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미국 통신 서비스 업체 버라이존이 연방통신위원회를 상대로 소송을 냈고 올해 초 워싱턴 DC 연방항소법원이 적합하지 않은 규제를 적용했다며 버라이존의 손을 들면서 망 중립성을 둘러싼 논란이 더 커졌습니다. 채널K 뉴스 금옥입니다.
재외국민 선거가 허용됐지만 선거에 참여할 수 있는 여건은 여전히 어려워 포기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재외국민 인터넷 투표 허용안이 공식 상정되면서 인터넷으로도 투표할 수 있게 될지 기대를 높이고 있습니다. 한국국회 안전행정위원회는 새정치민주연합의 김성곤 의원이 대표 발의한 재외선거 인터넷 투표 허용안과 관련해 본격 논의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개정안은 재외 유권자가 관할 선거관리위원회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 본인 확인 절차를 거친 후 인터넷으로 투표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담고 있습니다. 현행법은 재외선거인 등록 신청 시에는 전자우편과 가족 대리 신청, 한인 밀집지역 출장 접수 등을 허용하고 있지만 투표만큼은 반드시 공관에 직접 나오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지난 2012년 제19대 총선에서의 재외선거 실제 투표율은 2.3%, 제18대 대선에서는 7.1%의 수치에 그쳤습니다. 김성곤 의원은 선관위는 지난 2005년 재외선거를 온라인 전자투표로 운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지만 현재까지 구체적 실행 방안을 마련하지 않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이미 인터넷 투표를 시행하고 있는 프랑스 등 선진국의 사례를 검토할 필요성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재외국민 2세 제도에 대한 불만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국외 거주 요건이 크게 개선됐습니다. 재외국민 2세 자격을 유지하기 위한 한국 체류 기간이 현행 60일에서 90일로 늘어납니다.
한국법제처가 지난 4일 공시한 병역법 시행령 제128조 5항에 따르면 재외국민 2세 자격을 유지하기 위한 한국 체류 기간이 현행 60일에서 90일로 늘어납니다. 현행 재외국민 2세에 대한 국외 거주 요건은 국외에 출생한 사람으로 17세까지 본인과 부모가 계속 국외에 거주하면서 영주권 등을 취득한 사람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 이 재외국민 2세에게는 병역 의무를 유예해주고 있지만 지나친 자격 요건으로 실효성에 문제가 제기돼 왔습니다. 병무청은 그동안 한국 체류 기간이 60일을 초과하면 재외국민 2세 자격을 박탈해왔습니다. 이에 대해 국민권익위원회는 지난해 말 1년에 60일이 넘는 기간 한국에 체류했다는 이유만으로 자격을 박탈하는 건 잘못됐다며 개선을 권고한 바 있습니다. 이번에 재외국민 2세의 한국 체류 기간이 30일 연장되면서 미주 지역의 한인 2세 남성들에게는 희소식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제도 자체가 현실에 맞게 개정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의 초대형 은행 웰스파고가 뉴저지 팰리세이즈팍에 지점을 개설했습니다. 지난주 그랜드 오프닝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한인 고객 유치에 나섭니다. 주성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의 4대 은행이자 가장 오래된 은행 가운데 하나인 웰스파고 은행. 특히 주택 융자와 commercial loan의 강점을 보이며 최근엔 private banking 서비스인 VIP 뱅킹으로 큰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예금과 주택 융자, debit card 기준으론 미국 내 두 번째로 큰 은행입니다. 웰스파고 팰리세이즈팍 지점은 한인을 포함한 6명의 직원이 근무하는 작은 규모지만 다른 웰스파고 branch와 동일한 모든 은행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웰스파고 은행에서는 모든 금융적인 전체적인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그 중에는 개인 서비스에는 financial advisor 투자 쪽이고, 그리고 거기 말고도 private banker, 그리고 저희 affluent customer, VIP customer들을 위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난 토요일 열린 grand opening 행사에는 제임스 로툰도 팰리세이즈팍 시장을 비롯 유광훈 뉴저지 한인회장 등 10여 명의 지역 인사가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특히 개장식과 함께 은행은 뉴저지 한인 상록회에 $10,000를 기부했습니다. 새 branch 개장 시 해당 커뮤니티의 나눔을 실천하기 위한 은행만의 전통으로 한인 밀집 지역인 지역 특성을 고려해 한인 상록회를 찾은 것입니다. 이달 초부터 본격적인 업무를 시작한 은행은 뉴저지 팰리세이즈팍 샵라이트 내 옛 던킨도넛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채널K 뉴스 주성훈입니다.
아깝게 고배를 마셨지만 리더십과 정치력을 유감없이 발휘한 로이조 변호사. 로이조 변호사가 버겐카운티 freeholder 물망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조 변호사는 로펌으로 돌아가는 것이 현재의 계획이라고 밝혀 앞으로의 결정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Freeholder 가운데 한 명인 제임스 테데스코가 지난 본선거에서 버겐 카운티장에 당선됨에 따라 내년 1월부터 freeholder 한 자리가 공석이 되면서 로이조 변호사가 물망에 올랐습니다. 레코드는 7일 보도에서 후임자 임명권을 갖고 있는 버겐 카운티 민주당 위원회가 조 변호사를 포함해 총 3명의 후보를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조 변호사의 경우 본선거에서 패배했지만 민주당 주요 정치인들로부터 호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33살의 젊은 나이로 지난 1년 6개월간의 선거 유세를 통해 리더십과 정치력을 보여주었다는 평가입니다. 조 변호사 외에도 지난해 버겐카운티 freeholder 선거에서 낙선했던 크리스 툴리 버겐필드 시의원과 앤소니 큐어튼 전국 유색인종 연합의 버겐카운티 지부장 등이 유력 후보로 꼽히고 있습니다. 한편 조 변호사는 이에 대해 현재로서는 아무런 결정을 내리기 어렵다며 지금의 계획은 지난 2월 이후 휴직 중인 로펌으로 돌아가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에볼라 사태가 발생 38일 만에 공식 종료됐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닥칠 또 다른 전염병에 대비해야 한다는 경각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에볼라 사태의 발원지인 텍사스주 달라스시가 지난 8일 자정 에볼라 사태 종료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텍사스 건강장로병원에 입원한 토머스 에릭 덩컨이 지난 9월 30일 미국 내 첫 에볼라 감염자로 확진 판정을 받은 이래 38일 만입니다. 달라스 보건당국은 지난달 17일 병원 의료 폐기물을 처리하다가 에볼라에 노출됐을 것으로 파악한 마지막 한 사람이 21일간의 격리와 추적 관찰에서 풀려나면서 에볼라 확산 공포에서 해방됐다고 밝혔습니다. 에볼라 최대 잠복기가 21일이고 보통 감염 후 6일에서 12일 이내 증상이 나타나는 것으로 볼 때 지금까지 이상 증세를 보이지 않은 감염 대상자는 전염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큰 것으로 판단됩니다. 한편 미국 내 네 번째 감염자인 크레이그 스펜서 박사를 치료하는 뉴욕시 당국은 스펜서 박사와 접촉한 의료진과 에볼라 주요 발생 지역인 서아프리카에서 돌아온 관광객 등 357명을 추적하고 관찰 중입니다. 후퇴를 우려하던 취업이민 영주권 문호가 순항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순항도 쾌속 순항을 하며 빠른 진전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취업 3순위 신청자들의 영주권 수속기간은 2년 이내로 단축될 것으로 보입니다.
2014년도 12월 영주권 문호에 따르면 취업이민 3순위 숙련공 우선 수속 일자는 2012년 11월 1일로 11월과 비교해 5개월 앞당겨졌습니다. 취업 3순위 문호는 지난 10월에 6개월, 11월에 8개월, 이번 12월 문호에서도 5개월 빨라지면서 3개월 만에 1년 7개월이나 진전했습니다. 취업 3순위는 내년 1월 문호에서도 6개월 정도 더 진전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로써 취업 3순위 신청자들의 영주권 수속기간이 2년 이내로 단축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취업 3순위 외 1순위, 2순위, 4순위와 5순위는 9월에도 전면 오픈됐습니다. 한편 가족이민 문호는 모든 부문에서 1주에서 7주 진전되면서 11월과 비슷했습니다. 영주권자 배우자 및 미혼 자녀인 2순위 A 우선 일자는 2013년 3월 22일로 3주 진전됐고 영주권자 성년 미혼 자녀인 2순위 B는 2008년 2월 22일로 7주 앞당겨졌습니다. 시민권자의 21세 이상 성년 미혼 자녀인 1순위와 시민권자 형제 자매인 4순위는 각각 2주, 시민권자의 기혼 자녀인 3순위는 1주 진전됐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채널K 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